에델바이스 여러분들 hi. 여기는 마셜 아일랜드입니다. 안녕하셨어요? 네, 제가 여기 눈두덩이에 여기 많이 곪고 곪아서 뼛속까지 이렇게 막 파고들어가지고 굉장히 아팠는데요. 다행히 후시딘 발라서 나았습니다. 제가 이게 더 심해진 이유는요, 모기인지 개미인지는 모르겠어요. 물렸는데 이게 더 심해진 거는 그 삼성 로얄 의원 사모님께서 그 크림을 연고 같은 거를 두 개를 주었어요. 이거 굉장히 비싸고 좋은 건데 이민 가신다고 하니까 선물해 드리겠습니다 해서 받아가지고 왔거든요. 사실은 저희 둘째 언니가 그 세차장을 하고 있는데 여기 이마에 막 주름 같은 것도 있고 이제 나이 먹으니까 눈처짐 이렇게 처진 거예요. 그랬더니 제가 이제 가기 전에, 이민 가기 전에 너랑 같이 이렇게 그 눈 이렇게 내채진 거나 이 밑에서 이렇게 내려와 가지고 이렇게 내려왔어요. 이제 나이가 거진 이제 70살이 다 돼 가다 보니 눈처짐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언니가 그 익산에 사시는데 한 3명을 데리고 갔어요. 그러니까 언니까지 4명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이제 사모님이 저에게 그런 크림, 좋은 비싼 크림을 준 것 같아요. 근데 또 그 사모님은 그 삼성 로열 의원 준공식 때 애기 돌 때부터 잘 알던 분이라서 네, 저희 플라라를 많이 이용하셨고 그러거든요. 그때 준공식 때도 저희가 거기 가서 그 꽃 플라워 샵을 했기 때문에 네, 잘 아는 분이세요. 네, 그래서 이제 그쪽에 둘째 언니 의논도 하러 겸사겸사 조금 가격도 좀 저렴하게 해달라 부탁까지 했거든요. 그랬더니 그런 비싼 연고를 줬더라고요. 근데 이제 여기 와서 이렇게 눈을 모기가 물렸는지 개미가 물렸는지 아무튼 연고를 바르려고 하니까 이제 사모님 생각이 나서 이거 무슨 연고야? 내가 이제 남편한테 물어보았습니다. 그랬더니 뭐 붓고 염증 날 때 뭐 바르라고 써져 있는 것 같다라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저는 그런 줄 알고 그거를 2주 동안을 계속 발랐지 뭡니까? 아무래도 안 나서 제가 이제 나이 먹으면 돋보기를 써야 되잖아요. 웬만한 건 이제 보아서 잘 돋보기를 안 쓰는 편인데 그 자세한 설명을 봤는데 비싼 아이크림인 거예요. 아이크림이 부작용이 났을 때 눈이 붓거나 그러면 그 쓰지 말라는 주의사항인 거예요. 남편도 그거를 못 본 거예요. 이제 그게 부었을 때 바르는 염증인 줄 알고 그냥 바르라고 했던 거예요. 그 밑에 주의사항을 보고. 둘 다 나이가 이제 남편은 눈이 저보다 더 좋거든요. 그래서 이제 남편도 그 했으려는데 자그맣게 써져 있어가지고 둘 다, 남편은 이제 그게 눈 부었을 때 이제 바르는 저기 중단하라는 거를 보고 눈 부었을 때 바르는 염증약인 줄 알고 바르라 했던 거예요. 이제 그거를 발랐지 뭡니까, 2주 동안. 근데도 안 나와서 자세히 제가 봤더니 그게 아이크림을 발랐을 때 혹시 부작용이 났을 경우에 중단하십시오라는 거였어요. 얼마나 얼척이 없습니까? 그리고 그래서 이제 그거 중단하고 연고를 안 바르고, 아, 그럼 이거 어떡하지 그랬거든요. 그랬더니 모기 물린 데는 물파스가 직방이라는 거예요. 남편이. 한국에는 모기 물릴 일이 없잖아요. 뭐 버무리 있으면 버무리 바르고, 저 같은 경우는 모기 물려도 한국에서 모기 그닥 물릴 일이 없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물파스를 또 한 5일간 발랐지 뭡니까? 근데 이게 이제 욱신거리지, 화끈거리지, 쓰라립지, 뭐 그래도 나아야지 하는 마음에 꾹 참고 발랐습니다. 도도는 눈가는 물파스 바르면 안 되잖아요. 화끈화끈하고 화하고. 그래서 도저히 안 되겠게 이제 그 연고를 이제 쭉 한국에서 가져온 거를 연고를 찾아봤어요. 그랬더니 후시딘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후시딘을 계속 발랐습니다. 일주일 동안. 그랬더니 후시딘을 바르니까 이렇게 낫더라고요. 그동안 제가 얼마나 고생했습니까? 이 멍청한 짓을 한 겁니다. 얼마나 얼척이 없어요. 기가 막혀서. <laughs> 아니, 후시딘 발랐으면 빨리 나았을 것을 물파스 바르고 정말 멍청한 것도 이렇게 무식할 수가 있습니까?
그래도 다행히 눈 속에 안 들어가서 물파스가 다행입니다. 여기는 남태평양이라 지금 저희 이제 가게를 좀 리모델링을 하는 중이에요. 리모델링을 하는 중인데 원래 있었던 곳인데 리모델링 하는 중인데 여기 샵에 왔는데 그냥 뭐 에어컨 안 틀어도 너무 시원해요. 뒤에는 지금 또 파란색이 보이잖아요. 뒤에는 빨래방이에요. 네, 근데 엊그저께 누가 이렇게 들어온 거 침입부, 저희 가게를 침입한 것 같아서 그냥 잠시 이렇게 막아놨습니다. 그리고 저희 보이십니까? 보이시나요? 지금 예쁘게 싱크대를 이렇게 만들고 있습니다. 싱크대를 이렇게 만들고 있는데, 네, 내순이라는 그 필리핀 분이 계시는데 손재주가 여간 아닙니다. 이거를 손으로 다 일일이 작업해서 하는데요. 이 나무는 너무 좋은 거예요. 정말 구하기도 힘든 그런 나무 결이 살아있어서 너무 좋아요. 서랍도 이렇게 튼튼하게 만들었지 뭡니까? 보이나요? 서랍도 이렇게 튼튼하게.
서랍을 이렇게 튼튼하게 했습니다. 이런 담을게 튼튼하게 담. 이건 서랍이거든요. 싱크대에 들어갈 서랍인데 무게가 아우 10kg 넘어 보여요. 10kg가 넘어 보여요. 무게만 해도. 손재주가 너무 좋아서 행복합니다. 제가 좋아하는 스타일대로 가고 있습니다. 저도 지금 좀 여기는 뭐 색다르게 해봐도 워낙 안 되는 지역이라 나름 이렇게 제가 원하는 대로 되고 있습니다. 네. 완공되면 다시 이제 올리겠습니다. 네. 코로나 바이러스가 있지만 여러분들 힘내세요. 건강하세요.